부자들은 절대 이런 말 안 합니다. 하지만 전 세계 상위 1%는 공통적으로 이 세 가지를 지킵니다. 부자들이 숨긴 돈 관리의 비밀 세 가지. 첫째, 돈은 지출이 아니라 흐름으로 본다. 부자들은 돈을 아끼는 데 집중하지 않습니다. 대신 돈이 어디로 흘러가야 다시 들어오는지를 계산하죠. 절약보다 순환구조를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둘째, 돈은 보이지 않는 자산에 투자한다. 눈에 보이는 부동산, 주식만이 자산이 아닙니다. 신뢰, 정보, 네트워크에 투자할수록 돈은 따라옵니다. 이건 숫자로 환산 안 되지만 부자들은 이걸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 셋째, 돈은 돈의 감정을 다스린다. 부자는 돈을 두려움이나 욕심으로 다루지 않습니다. 손해를 봐도 배우고 이익을 봐도 냉정합니다. 결국 감정을 이긴 사람이 돈을 지배합니다. 돈은 단순한 수단이 아닙니다. 당신이 돈을 대하는 태도가 곧 당신의 부가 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